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어머님, 아버님 덕분에 이렇게 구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지금 시에 가서 열심히 우리 남구를 위해서, 우리 광주광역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귀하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 모시도록 장소를 제공해 주신 우리 목사님, 그리고 우리 백운 일동의 동장님, 자치원장님, 우리 박영 아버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아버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니 하시니 묻지 마세요. 같이 할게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음, 오늘은 여기 백운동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건강을, 건강하게 좀 지내시라고 저희들이 삼계탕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조그만 이렇게 힘이라도 좀 어려운데 음, 어두운 곳에 빛이 된다면 어떤 일을 서슴지 않고 하겠다는 각오로 저희 이 회원들끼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남구지에서 제삼 회 은빛 청춘 한마당을 이렇게 백운 일 동과 백운 이 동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문화행사와 어, 삼계탕 이렇게 그 나눔 행사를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 어, 백운 일, 이 동 어르신들 예, 삼계탕 드시고 어, 또 앞으로 올 여름, 여름에 또 건강한, 음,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기원하는 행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많이 해본 솜씨예요.
예?
많이 해본 솜씨요.
아이고, 어머님이 몇 이십 년을 이러고 다닌 사람인데 지금.
아, 아 이것도 제가 전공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네, 이게 전공이래요.
뭐, 아, 각, 각이 딱 나오는데요.
네, 이거 제가 전공이에요.
예. 그 어르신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실 것 같아. 맛이 어때요?
아, 맛있네요.
겁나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나 맛있네요.
예. 그럼 오늘, 오늘 음식 대접한 단체가 어딘지 아세요?
어? 예. 저기 저 저 뭐지 남구지에 빛고을의 행복 나눔이.
예. 빛고을 행복나눔.
어, 그러니. 남구 백운동 노인 천국 화이팅!
아, 화이팅!
이렇게 다대해서 잘 먹고 또 하나 사람 다 잘 먹고 해준 것도 고맙게.
예. 어, 이 봉사활동 하시는 거 몇 년째세요?
예. 벌써 한 이십 년 넘었겠죠? 삼십 년 정도 지금. 네, 그 정도.
그럼 의정활동 하기 전부터 하신 거죠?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전에 전부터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를 했어요.
아, 예. 아, 예,
열심히 봉사하다 보니까 공헌도 되고 시원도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
이 식구가 이 식구입니다.
예, 그렇지.
네, 그 친구가 다 우리 식구들이에요. 예.
이 식구가 이 식구입니다.
예.
자, 조심해서 가세요.
예.